안녕하세요. 저는 코요아 강남점에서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김진양이라고 합니다. 이번 대회는 장관상까지밖에 없지만 마음만은 대통령상까지 바라는 마음입니다. 코요아 강남점 화이팅!
멀리서 이까지 왔는데 수상 안 하고 가면 엄청 슬플 것 같습니다. 무조건 수상하겠습니다.
여기까지 왔으니까 일단 최소 대상은 타고 가겠습니다.
적어도 금상은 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솔직히 다른 팀들도 열심히 했겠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제 최고의 노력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상을 좀 떨어진 걸 받더라도 저는 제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코요아 화이팅!
처음에는 힘들고 떨려가지고 잘 준비를 못했는데 대회장에 도착하고 나니까 긴장도 풀리고 속도 좀 후련했습니다.
코요아 소속으로 마지막으로 참가하는 대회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많이 떨립니다.
오늘 솔직히 이 대회장 오기 전까지는 긴장도 조금 했던 것 같고 여러 가지 걱정이 많았는데 대회장 막상 오니까 그냥 그동안 준비했던 거 똑같이 그대로 잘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코리아요리아트아카데미 황순목 부원장입니다. 이번에 열린 월드푸드 트렌드 페어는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주관하고 세계 각국의 요리사가 참가해 치열한 요리 경연을 펼치는 명실상부 국내 요리대회 중 가장 세계적인 무대를 자랑하는 대회입니다. 이번 저희 코리아요리아카데미 8개 전 지점에서는 총 300여 명의 출전 학생이 참가했습니다. 학교 공부하랴 대회 준비하랴 친구들 많이 힘들었을 테지만 본인의 꿈을 향해 포기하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제 눈에는 모두가 1등이라고 생각합니다. 코리아 요리 아트 아카데미에서는 더 좋은 교육으로 학생들의 꿈을 항상 응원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